예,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지낭 11번째입니다. 11번째. 노인의 지혜. 노인의 지혜에 대해서. 제가 이 선진국, 미국이라든가 영국, 독일, 프랑스 이런 나라 또는 일본, 중국, 중요한 나라들, 이런 나라들은 노인의 지혜를 많이 활용을 합니다. 우리나라는 노인의 지혜를 잘 구하지 않죠. 왜냐하면은 꼰대라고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다 틀린 지식이다 이렇게 하는데, 1970년대 캐나다입니다. 어디냐면은 캐나다 동부에서 토론토가 있어요. 토론토. 토론토에 뭐가 하나 생겼냐면 수족관이 하나 생겼어요. 수족관. 수족관이 생긴데, 토론토는 저쪽 대서양 쪽에 있는 도시죠. 여기다 수족관을 크게 만들었지. 근데 요새는 수족관도 뭐라고 말하더라? 아쿠아리움. 이게 우리가 지금 전부 지금 영어식으로 가는데, 아, 수족관 하는 것을 좋게 하면 되지. 아쿠아리움 이렇게 하는 것은 좀 그렇죠. 근데 대서양, 지금 캐나다가 이렇게 생겼죠. 이렇게 여가 미국이고, 여가 미국 땅이고, 여가 밴쿠버라는 도시고, 여가 토론토라는 도시. 여가 수족관이 크게 하나 만들어졌는데, 여기가 대서양이에요. 대서양. 대서양이고, 여가 태평양인데, 태평양. 예. 지금 이 밴쿠버라는 도시하고 여기 토론토까지 오는 거리가 기차로 한 일주일간 걸렸어요. 일주일. 지금은 뭐 비행기로 가니까 관계가 없는데, 여기에 수족관에 대서양 물고기는 많이 들어갔는데 이쪽 태평양 물고기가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태평양 물고기를 잡아가지고 기차에다 가득 싣고 일주일간 흔들흔들 하면서 여기 오면은 물고기가 다 죽어버려요. 다 죽어. 몇 차례 이것을 시행을 해도 다 죽어버려요. 이제 방송에도 나가고 하니까 왜 이렇게 죽은가 하니까 허름한 노인이 어부, 그 중에서도 어부가 와가지고 여기 수족관에 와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 싣고 올 때 그 문어를 한 대여섯 마리 한번 넣어보십시오. 그랬어요. 근데 젊은 사람들이 뭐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 말한다고 그랬는데, 그래서 나이 제일 많은 먹은 분이, 아, 저 사람의 지혜가 맞을 수도 있다. 그래서 한번 이번에는 수족관에다가 이 문어를 한 대여섯 마리 넣어보자 그랬어요. 그래서 여기서 기차 통에다가 이제 크게, 원래 이렇게 기차 큰 통에다가 물 넣고 여기다가 산소도 집어넣고 아주 살기가 좋게 했는데, 그동안에는 이게 계속 일주일 정도 달리다 보니까 멀미를 해서 이게 죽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물고기 여기다 다 집어넣고 하루를 지나가니까 하루까지는 괜찮으니까 그 다음날부터는 흐물흐물해요. 그래서 문어를 갖다가 대여섯 마리를 착 집어넣으니까 문어가 와 이렇게 돌아다니다 제일 비실비실한 물고기 있으면 탁 한 마리 잡아먹고 또 가다가 탁 한 마리씩 이렇게 잡아먹으니까 옆에 있다가 이 물고기들이 그냥 정신이 그냥 팍 들어가지고 나 살려라 하고 도망다니고 계속 일주일간 돌아다니다 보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오는 사이에 모든 물고기가 다 잘 살아있어요. 그런데 이제 뭐냐, 마리수만 적는 거예요. 그래서 그 노인의 지혜에 의해서 이 물고기들이 다 살았다. 이것은 이야기를 해준 겁니다. 이번에는 영국 사람들이 무엇을 많이 먹냐면 청어를 많이 먹어요. 청어. 청어를 저 북쪽에 바다, 북해에서 이렇게 많이 잡아오는데 이 청어가 이게 아주 그 성질이 급해가지고 팍팍 하다가 빨리 죽어요. 근데 저 청어를 이렇게 잡아와서 살아가지고 판매하면 엄청 비싸요. 한 5배 정도 비싼데 다 죽은 것은 5분의 1 가격뿐이 안 돼요. 그런데 어부들이 이렇게 서로 이제 물고기를 이렇게 청어를 잡아와가지고 보면은 다 죽어서 죽은 것을 파는데 한 노인 한 사람만은 항상 이게 생생하게 살아가지고 와요. 그래서 이 어부들이 물어봅니다. 아니, 어떻게 당신은 이것을 살려서 오십니까? 이렇게 물으면 요건 비밀이니까 가르쳐 줄 수가 없지 그래요. 그래도 이제 이 어부들이 전부 이제 돈을 걷어가지고 돈을 좀 주면서 이 비밀 좀 가르쳐 주십시오 하니까 뭘 하냐면, 아, 이 청어를 가지고 올 때 여기에다가 무엇을 집어넣으면 좋냐면 숭어를 집어넣고 오면은 이게 산다 해가지고 대체 숭어를 몇 마리를 집어넣으니까 전부 물고기가 생생해요. 그리고 영국 정부에서도 그때 연구를 많이 했습니다. 이 청어를 살려가지고 오는 방법이 뭐냐?
요즘은 이제 기술이 좋기 때문에 괜찮으면 그 당시에 그래서 숭어가 제일 이렇게 좋았습니다. 그래서 숭어를 이렇게 딱 집어넣으니까 살았는데 우리가 인생이라는 것도 뭐가 있냐면 적이 있어야 됩니다. 적. 적. 즉 상대, 나를 그냥 팍 깎아먹고 하는 그런 적이 있어야만이 오히려 더 건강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치를 할 때도 여당이 있고 야당이 있는데 여당이 아무리 잘한 것 같아도 이렇게 쫙 하다 보면 잘못이 많습니다. 이것을 뒤에 강력한 경쟁자들이 있어야 이게 튼튼하게 된다. 그래서 오늘은 그 노인의 지혜에 대해서 한 말씀 드렸습니다.